네, 앞서 들으신 것처럼 현대건설이 반포주공 1단지 재건축조합에 제시한 이사비 7천만 원 무상 지원에 국토부가 제동을 걸었습니다. 반포주공 1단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한성대 이하영 교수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교수님, 주공아파트 이사 비용을 건설사가 너무 과도하게 주는 것이 문제다 해서 국토부가 제동을 걸었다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네, 지금 앞서서 말씀드린 내용이 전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원래 이 도시정비법에서 있는 이 시공사 선정에 대해서 금품이라던가 이런 걸 못 주게 되어 있는데, 그간 관행상으로 이사비 무상지원 있어 왔지만 이 7천만 원이다라는 것은 사회 통념상으로 봤을 때 너무 좀 과도하다라고 해서 여기에 대한 이제 법률적인 게 위법하다라고 판단을 내린 건데요. 지금 같은 사례로 부산에서도 시민공원 인근 재정비 촉구 이 3구역에서 시공사의 현대산업이 이사비를 500만 원을 제시한 적도 있고, 또 롯데건설 같은 경우는 3천만 원을 제시한 적도 있어서 이 같은 부분들이 이제 점차 과열되는 양상을 띄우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사비에 제동을 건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서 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네. 네.
그런데 이렇게 건설사에서 이사비를 많이 주는 게 고객들, 특히 주공아파트 거주자에게 무조건 좋은 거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일단 표면적으로는 이득이 되는 내용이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통상적으로 일단 먼저 이렇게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돈이 들어오니까요. 네.
이게 이제 전체 조합원이 2,292명으로 총 공사비가 2조 6천억 원 규모의 이제 역대 최대 규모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후발 주자로 진입을 한 현대건설에서 좀 과감한 제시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이주 비용으로 되는 것 자체가 1,600억 원 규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표면적으로는 조합원들에게 유리해 보이기는 하지만 이 1,600원이라는 것을 그냥 정말 현대건설에서 무상으로 지급을 하진 않을 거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구간에서는 공사비라던가 이런 부분들 혹은 일반 분양가를 올린다던가 여기에서 충당을 하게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잘 보이지 않는 자재에 대해서 약간 공사비를 절약을 한다던가 혹은 말씀드린 것처럼 조합원들에게는 그렇지만 일반 분양을 했을 때 분양가가 올라가면서 전반적인 가격이 올라간다던가 이렇게 해서 사회적인 부분들 그리고 전반적인 부분들로는 완벽하게 좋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이니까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일각에서는 왜 5억 원 무이자 융자는 되면서 7천만 원 이사비는 안 되는 거냐라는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네. 네, 이 무이자 융자 같은 경우에는 기존 이제 주택 가격 60%를 이주 비용으로 제공을 할 때 제공을 한다라는 건데, 현대건설사에서 제시한 이사비 7천만 원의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그 단지에 살지 않고 보유만 하고 있어서 이사가 필요 없는 사람에게도 일괄적으로 제공을 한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위법에 대한 논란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사안이라고 봅니다. 그동안에 이제 통상적으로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이 정도는 관행적으로 이사 비용을 제공을 하고 거기에서 추가 비용이 필요할 때 무이자로 빌려주고 입수 때 정산한다, 이런 정도 수준이었는데 7천만 원은 이제 상대적으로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논란이 좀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너무 과도하다라는 지적이었던 거죠.
네.
그럼 다른 건설사들에서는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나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일반적으로 이주비 이런 부분들도 무상으로 제공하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 있어 왔고요.
네.
거기에다가 이제 특화 계획이라고 해서 이제 조경을 좀 특화해 준다던가 혹은 뭐 명품 가구, 주방 가구들을 무상으로 제공을 한다던가 이런 설비적인 측면에서 이 좀 이득을 제공을 하면서 거기에 따른 차별화를 꾀하면서 수주 전략으로 많이 채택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현대건설은 사실상 수천만 원이라는 부분들을 현금으로 지급을 하기 때문에 논란이 되는 건데요.
그렇죠.
또 현대건설사의 입장에서는 그간 통상적으로 진행되어 왔던 이런 뭐 설비적인 측면도 뭐 수천만 원에 달한다. 그런데 현대건설에만 너무 과도한 잣대를 적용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불만 섞인 입장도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돈으로 나가니까 조금 더 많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업권을 놓고 벌이는 건 건설업자들만의 이런 경쟁권 싸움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거기에 정부가 개입하는 것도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지적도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원래 정부가 모든 것을 개입할 수가 없는 것이고 또 개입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다만 이제 요즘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 게 부동산이 너무 고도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서민적인 지원 차원이기도 하고 전반적인 정책의 방향도 그렇게 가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케팅 전략으로 해서 경쟁이 과열되면서 사실상 경쟁사에서 이런 논란을 중재해달라는 요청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부 쪽에서도 그냥 나 몰라라 할 수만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사안을 놓고 들여보는 것이 아니라 그간의 수주전이 있을 때마다 많은 논란이 야기되어 왔고 이번에 그 같은 부분을 또 시정을 하면서 이런 어느 정도의 가이드를 좀 제시해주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도 어느 정도의 개입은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래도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조금 불만이 있는 것 같아요. 건설사들 또 일각에서는 이런 식이면 민원이 제기되거나 불만이 제기될 때마다 정부가 직접 나서서 시시비비를 가려줘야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는데 사실입니까?
네. 네네. 정부가 사업마다 관여할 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능하지도 않고요. 그럴 리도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다만 많은 지역에서 수주전이 과열되면서 상호 비방이라던가 뭐 고소 고발까지도 이렇게 나타나면서 전반적인 수주전이 혼탁해지는 양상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좀 특별한 케이스가 있을 때 정부가 어느 정도 제동을 걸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뭐 이번 사례를 가지고 뭐 사안마다 시시비비를 가려줘야 된다. 여기까지 나오는 것은 좀 상당한 비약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전문가 입장에서 이번 현대건설의 7천만 원 이사비 전략 어떻게 보십니까?
건설사의 일단 마케팅 전략이기 때문에 뭐 쉽게 결론처럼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네.
다만 기업에게는 이윤을 좀 취득해야 된다라는 목적도 있겠지만 사회적인 책임도 어느 정도 함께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사비 목록으로 7천만 원, 이거는 현재처럼 최근처럼 좀 서민 경제가 어렵고 취업도 어렵고 노후도 어렵다 이렇게 생각되는 서민들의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도 좀 과도한 측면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실제 이사를 하지 않는 사람들한테도 제공을 한다. 이런 부분들에서 실질적인 이사비는 정말 명목적이다라는 느낌을 갖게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은 이렇게 좀 먼저 주는 달콤함보다는 이 시공 자체를 좀 튼튼하게 하고 또 안락한 편의시설을 제공하고 그리고 주변 환경 조경 이런 부분들을 특화되게 조경을 하는 그런 부분의 차별화 전략으로 좀 선의의 경쟁을 하고 또 조합원이든 일반 청약자든 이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방안을 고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반포주공 1단지 수주전 결과가 오는 27일에 나오게 되는데요. 과연 누가 반포주공 1단지를 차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하영 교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